케인 자체가 룬 의존도가 많은 챔이 아니다.
Nope. Nope. Nope.
What? What the fuck? 같이 할게요. <laughs> 이거 해야 돼요? 이거 한다, 다찌 한다. 님들 빨리, 님들 빨리, 빨리 정해주삼. 아, 씨. 음. 아, 뭐야, 우리 팀 투텔이야? 봐줘보자, 친구들. 열심히 해보자. 일단 다 차단할게요. 열심히 해보자. 늦게 와가지고. 와. 아, 다짜 할걸. 백핑 찍는 거 봐, 개 진짜 역겹다. 아, 킹받아, 씨. 뭐하세요, 신드라님? 나이스. 이블린 뭐해? 아! 어! 나이스! 어우, 개 힘들다. 게임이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응, 아 힘들어. 가끔 아 연패 박으면 그냥 연습이나 할까? 랭게임 어차피 뭐 진짜 자기 아이디 아닌가 보지. 자기 아이디 아닌가 보지. 아. 어? 양악, 양악 아니고 운이 좋았어요 진짜로. 누구세요? <laughs> 음. 누구, 누구세요? 루시아님? 케이틀린님?
적 위치 항상.
칼로마님? 이블린님? 아. 아. <laughs> 양악이 아니고 제가 <laughs> 극찬 극찬 감사합니다. 아니 루시아님이 너무 죽어줬어요. 루시아님이 너무 맛집이었어 진짜. 그렇게 하면은 진짜 솔직히 현진이어도 나처럼 하지.